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굳게 닫힌 문 이렇게 정했습니다. 인생 앞에 놓여진 굳게 닫힌 문들, 내 힘으로 들어갈 수도 통과할 수도 또 문을 들 수 없는 문제들이 늘 산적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장애물이죠. 여러 가지 올무들, 더 나아가서는 아픔이 되기도 하고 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사람의 생명까지 노리는 불가능한 것들, 인간의 방법을 넘어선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하셨던 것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계셨다는 얘기입니다. 예, 하나님의 방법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 방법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그러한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이 귀에 들려지고 눈에 보여지고 깨달아진다면 분명 그것은 믿음의 눈과 귀의 분별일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들려지면 양식이 되고 성도가 누리는 회복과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사실 자랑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는가요? 예, 내놓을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을 영광스럽다 이렇게 하셨고 천사들도 너희를 흠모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은혜로 그분이 영광스러운 것이라서 우리도 영광스럽다 하셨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희생, 사랑, 그 피로 또한 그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영광스럽다 하신 것입니다. 요즘에 한국에 보니까 목회자들에 대한 그 잘못된 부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얼마나 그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지, 또 우리가 보면은 참 마땅하다, 받아도 마땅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영광스럽다, 그들을 영광스럽다 한 게 아니에요. 그들은 애초부터 그냥 이리가 양의 탕을 뒤집어 썼던 것이죠. 김보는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갖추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관되어 있는 자들에게 영광스럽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신령하다 말씀하신 것도 우리가 신령한 정체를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신령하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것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이끄시고 구원해 주시고 기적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오늘 이제 본문을 잠깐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굳게 닫힌 견고한 성, 인간 앞에 놓여진 장애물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전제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안 바와 같처럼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킵니다. 그래서 광야의 교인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또한 우리가 세상의 종되었고 그리고 사망의 종되었던 우리를 애굽에서 세상에서 우리를 세상을 뒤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요 권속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는 넘어야 될 고비가, 그들 앞에는 넘어야 될 고비가 많았고 또한 넘어야 될 큰 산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정함으로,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사실도 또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넘을 수 없고, 함께하는 가는 길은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이요, 영적인 길이요, 천국의 길이요. 결코 물론 순탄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애굽에서 세상으로부터 불려나온, 이끌려 나온 백성들의 목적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삶이고 천국입니다. 그것을 향하여 진군하는 백성들 앞에는 건널 수 없었던 요단강이 대기하고 있었고, 그리고 적군들, 그리고 여리고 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고 모세의 대를 위해서 이제 여호수아를 택하여 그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게 하십니다. 요단을 건넜을 때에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방법은 제사장들이 하나님 법궤를 메고 그리고 먼저 발을 물을 디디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에게 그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이 그냥 물이 막 물살이 여기 우기철이어가지고 지금 물살이 휩쓸리고 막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 발을 내디딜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스스로 한번 질문하면서. 그래서 그 방법대로 그냥 발을 디딘 즉 물이 마른 땅처럼 옆으로 물이 쌓이면서 홍해처럼 갈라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넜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 방법대로 한 겁니다. 다음은 여리고성을 지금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 나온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여리고성 백성들은 광야 백성들이 하시라도 자기네 성을 쳐들어올까 봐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서 싸울 준비 태세를 갖추고 아주 철통 같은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기와 군사들, 그리고 성문을 굳게 닫아버렸어요. 출입조차도 엄격하게 제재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목적지가 앞에 있음에도 이겨나가야 할 견고한 성을 통과하기는 너무 부족합니다. 열악했고요. 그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성, 강력한 진을 보고 어떻게 우리는 말할 수 있을까요? 와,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우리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앞에 닥칠 때마다 어찌할꼬, 어떻게 해야 될꼬, 국가도 없고 통치자도 없고 가진 무기도 없는 광야 백성들, 어떻게 하면 저 성을 공략할까? 방법도 지혜도 없는 그 차세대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부녀자들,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앞에는 견고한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고 뒤에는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요단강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6장 1절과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예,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한, 내가 여리고 성 사람들과 그 용사들과 그 성을 내 손에 맡겨줄 테니 네가 스스로 나가 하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또한 여호수아 1장 9절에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 여호수아는 분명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수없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한 우리에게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힘이 됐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확신도 왔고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도 참 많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들었다 해도 듣는 건 쉽죠. 들을 수 있죠. 감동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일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그 방법을 실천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제시하는 방법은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은 것처럼 첫째는 장정들을 진군, 후군으로 반반 나누어서 앞에 먼저 진군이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는 제사장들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그리고 그 뒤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자들이 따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군인 후군들을 뒤따르게 하라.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거기서 6일 동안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전체적으로 그렇게 행군하는 그 순서대로 방법대로 성을 한 바퀴 돌으라는 겁니다. 성 주변을 도는 겁니다. 7일째 되는 날 마지막 날은 한 바퀴가 아니고 7바퀴를 돌고 그날은 나팔을 길게 불고 여호수아가 딱 지시를 하면 온 백성이 큰 소리를 쳐라. 그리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어떠십니까? 이 방법이 지금 여러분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참 방법이 너무 쉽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죠. 인간의 이론과 상식에 안 맞는 하나님 방법에 얼마나 따를 수 있을지. 여리고성 사람들 역시 비웃었습니다. 성 안에서 아니 저것들이 무슨 답사를 하나 성 주변을 지금 돌고 있게? 저 어리석은 행동을 지켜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니 예배한다고 다 되나? 예배 가면 회복되느냐? 찬양한다고 영혼이 뭐 옥토가 되냐? 심령이 뭐 달라지냐? 사람이 달라지냐? 예수 믿는다고 뭐 죄가 용서되냐? 뭐 교회가 모인다고 다 되냐? 야, 남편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 아내들한테. 야, 교회 가면 밥 먹여주냐? 주일날 저희 밥 먹습니다. 밥 먹여줘요. 밥 먹여주느냐고 얼마나 고소하고 우리를 위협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약한 데서 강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단순한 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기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너무 인간적인 이론으로 상식으로 받아들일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계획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에 지시를 하시고 어떤 방법이든 당신이 지시하는 대로 결국은 믿음과 순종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 방법대로. 백성들이 한 것을 우리가 한번 돌아볼까요? 백성들은 그냥 열심히 한번 돌으라니까 돌았어요. 6일 동안. 돌고 마지막 7번 돌아가서 7번 돌았어요. 제사장들은 나팔 불라니까 나팔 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호수아가 딱 이렇게 신호 보내면 우와 소리 질르라 해서 소리 질렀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방법대로 여리고성에 굳게 닫힌 문이 열리고 강력한 성이 파괴되었습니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들이, 우리 가는 길에 막고 있는 올무들이 모두 풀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방법에는 불가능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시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먼저 첫 번째 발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는 거죠. 싸울 것 없이 승리하고 정복해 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거죠.
불통을 형통으로 바꾸신 전지전능하시고 권능이시고 통치자이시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보지 않고 내 현실을 보고 내 자신을 보면 우리는 결코 불가능한 불가능한 것이지 가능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게 되고 인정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오늘 그 하나님을 보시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원하시는지 우리가 살펴보기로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무엇으로 성을 무너뜨렸다겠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에 그냥 따라 믿음으로 성이 무너졌다고 해서 믿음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했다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놓여진 장애물들, 지금도 마음껏 주님 존전에 와서 예배 드려야 되지만 자녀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 면역체가 약해서 여기 예배 자리에 못 나오고 지금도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드리는 그 앞에 놓여진 자녀들의 여러 가지 문제의 장애물들, 또한 경제적인 장애물들, 또 질병의 장애물들, 부정적인 내 속에 들어있는 부정적인 강력한 진들, 또 가족의 전도 문제, 인간관계, 이런 것들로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이 꼭 이루어진 거야. 하나님의 방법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믿음의 사람들이 움직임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믿음의 무게가 힘이 되어서 그 어떤 것도 무너져 내릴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능하시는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이 그렇게 되리라고 믿음을 가질 때, 때가 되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6일 동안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6일 동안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이제 나는 포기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마지막까지 일곱의 안전한 때까지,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여러분이 꾸준한 믿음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무너져 내릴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입니다. 순종 어떻게 할까요? 맨날 교회에서 순종 순종. 오늘 여기는 실천입니다. 순종이 실천이잖아요. 성 주변을 돌라 하니 돌았고, 나팔을 불라 하니 불었고, 외치라 하니 외쳤습니다. 행함이, 실천이 우리의 순종이 되고 지시대로 따르는 것이 순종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축복의 통로고 기적의 산물을 내는 겁니다. 너희는 인내하라 하면 인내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인내할까요? 이루어질 때까지 하라. 기도하라 하면 기도하고, 예배하라 하면 예배하고, 모이라 하면 모이하고 합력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는 믿음과 순종과 그들의 합력이었습니다. 그들이 거기에서 함께 믿음을 갖지 아니했거나 믿음으로 그들이 행하지 않았더라면 이 일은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모두가 순종과 합력이 없었더라면 결코 이 일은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믿음을 갖고 순종하고 합력함으로 말미암아서 본문 6장 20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는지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대로 한 것뿐이 없습니다. 그것이 무너뜨린 거예요. 하나님 방법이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행하지 않는다면, 실천하지 않는다면 나와는 무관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줄 알고, 갖다 삶에 옮길 줄 알고 행할 줄 아는 자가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10절에 우리가 말씀을 본문 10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10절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예, 오늘 주님 말씀하시죠. 외치지 말고 음성도 들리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내가 하라 할 때 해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명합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침묵이죠. 침묵. 예, 우리 앞에 우리 힘으로 너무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내 앞에 꽉 버티고 있을지라도 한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간다면은 원망이나 불평이나 불만, 부정적인 말은 뱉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충분히 나올 만하죠. 이성으로는 이해가 불가한 방법이었기에 여러분 우리 함께 제가 오늘 우리가 오늘부터 6일 동안 매일 나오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한 번씩 도십시다. 매일 우리 찬양대 성가대 찬양하고 그리고 주의 종들 앞에 서고 그리고 하나님 모시고 돌시다. 그러면 여러분이 네 하고 돌겠습니까? 안 돌죠. 그러면 여러 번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해도 안, 뭐라 그러겠어요? <laughs> 아니 또 왜 6일이야? 아, 또 6일은 왜 6일이고 또 왜 한 번씩 도는 거야?
또 그리고 7일째 마지막 7번 돕시다 그러면 아니 또 왜 하필이면 또 오늘 7번이래? 아니 한 번씩 돌았으면 됐지 또 왜 7번이야. 아, 그리고 왜 소리는 치라고 난리야. <laughs> 시끄럽게. 동네 다 깨울 일 있어? 이렇게 우리가, 그리고 그들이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참. 아니 6번은 왜 6번이고 7번은 왜 7번이고 지금 나팔 불지 않고 살금살금 다녀도 여리고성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활을 쏘아댄다면 누가 활을 맞고 죽을지 모르는 이 위험한 속에서 뭐 우리 보고 또 마지막 소리까지 지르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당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어요. 지극히 정상적인 거죠. 그게 정상적이에요. 제가 돌장 내려본 도움이 이상한 거죠. 근데 정상적입니다. 이성적일지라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토를 달지 마십시오. 이것이 복음이고자 여러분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돼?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누가 뭐 새벽은 누가 만들었어? 꼭 새벽에 해야 돼. 뭐 새벽 기도해야 돼. 뭐 금식해야 돼. 뭐 꼭 기도해야만 된대. 중요한 게 여기 지금 우리가 본문을 읽을 때 또한 전쟁에 나갈 때마다 전쟁할 때마다 일어나는 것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모세나 여호수아나 기드온이나 다윗은 전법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전쟁의 방법에 한 가지 꼭 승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 일찍 일어나 라고 오늘 12절 본문에도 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 라고 말했고, 3장 1절에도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가기 전에도 아침 일찍 일어나 라고 했고, 마지막 오늘 제7일째 우리 15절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예, 일곱째 날 아침에 일찍이. 장애물을 물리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여기서 제시해 주시는데, 아침 일찍이 성실하게 아침 일찍이 나팔 불고, 뭐 새벽에 우리 나팔 불죠. 찬양하죠. 기도합니다. 네, 이것이 우리가 장애물을 물리치는 한 방법이고, 전법이 하나는 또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는 어디나 다 나오고 있어요. 다윗의 능한 전법, 또 여호수아의 능한 전법. 40년 동안 전쟁에서 딱 한 번 아이성에서 진적, 아간 때문에 진 적 외에는 진 적이 없습니다. 이게 영적 전쟁인데요. 또 기드온의 전쟁, 복병이었죠. 복병. 항상 숨겨둔 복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가 중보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장애물을 물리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께서 우리 중보자를 세우셔서 기도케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무조건 저에게 하나님의 에스더에게 이때를 위해서 너희가 왕후 자리를 세우지 않았느냐라고 묻은 것처럼 저에게도 주님이 내가 너 이때를 위해서 너를 세운 거 아니냐고 물으신 것과 똑같이 저는 유치부부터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를 무조건 매일 아침 축복합니다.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고 내가 복병이 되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도 안 하네. 옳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이제 반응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괜찮아요? 안 해도? 저에게 맡겨진 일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뭐 듣든 말든 하든 말든 여러분 잠자는 시간에 다 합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참 중요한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네가 말을 어떻게 뱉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말대로 움직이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방법에 토를 단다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에 토를 단다는 하나님 부인하는 거나 똑같죠. 하나님 대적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튀어나도 사단은 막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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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해 뱉어 뱉어 뱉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뱉지 말아요. 주님은 전능하다고 뱉으세요. 할렐루야. 주님은 못 이루실 게 없다고 선포하세요. 주님이 나를 도우실 것이라고 선포하시고 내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은 무너져 넘어질 것이라고 선포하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방법에 존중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거부하지 아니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와와 아담이 이제 하나님의 아담이가 말했죠. 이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절대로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뱀이 살살살살 기어와서 하와에게 야, 하나님이 저거 나무 뭐라고 말했어? 그러니까 먹지 말라. 근데 정녕 죽을까? 죽는다고 그랬던가 라고 불만을 살짝 내놓습니다. 불만을 내놓을 때 사단은 딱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꼬리가 생겼거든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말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네. 우리 앞에 인생사의 장애물이 너무나도 많은데도 강력한 진이 턱 버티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방법에 토를 단다는 것은 하지 말아달라는 이야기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역대하 20장 20절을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역대하 20장 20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예, 여호사밧도 역시 하나님 앞에 미운 짓을 해가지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제 다른 적군들이 들어와서 이제 난감하게 되는 상황이어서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찌할꼬? 우리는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갈 바도 알지 모르고 이렇게 아이들과 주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니까 주님이 그 말씀에 방법을 주셔요. 너 싸울 것 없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전쟁은 내가 할 것이다. 하니 너희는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라. 할렐루야. 말씀을 전하는 자의 선지자의 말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고 분명히 주님은 말씀해 주셔서 전쟁을 이기게 하시죠. 놀라운 역사가 여기와 동일한 역사를 이루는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지시대로 따라가고 기다리고 마땅히 행할 바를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해서 축원합니다. 나아만 장군을 보십시오. 문둥병이 들어서 이제 어린 계집종의 소리를 듣고 엘리사를 만나서 엘리사가 말하기를 7번 물속에 들어가시오. 6번까지 물속에 요단강물에 들어가도 나병 고친 데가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동일한 겁니다. 치료가 하나도 안 됐어요. 여러분은 어떡하시겠습니까? <laughs> 치료도 안 되는 그 괜히 그 꾸정물 더러운 물에 내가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괜히 이것만 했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끝까지 7번을 들어갔다 나왔더니 그 말씀대로 그 방법대로 7번 하라 했으니까 7번 했더니 물속에서 나오니 눈과 같이 휘어졌더라. 할렐루야. 3년 6달 동안 가뭄 땅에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손바닥만 구름 한 점을 보고 믿고 선포합니다. 믿고 선포했어요. 왕이시여 마차를 치우십시오. 큰 비가 내릴 것입니다. 3년 6달 동안 안 내린 비를, 그냥 지가 비가 똑똑똑 떨어지면 그 말 하기가 쉽겠죠. 근데 비도 안 내리고 멀쩡한 날 하늘에 구름 한 점 봤다고. 예, 여러분이 구름 한 점이라도 믿음으로 선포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조그마한 일에, 적은 일에 우리는 죄를 짓고 조그마한 일 때문에 우리 스스로 우리 앞에 있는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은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에 시인하시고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내 앞에 놓여진 큰 장애물을 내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십시오. 오직 당신의 방법, 당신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나가고, 내가 어찌 했으면 좋았겠지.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기도하고 내가 그리 하겠나이다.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려고 한다고 마리아에게 정말 형편없이 죽음을 앞에 두고도 내가 아들을 낳으리라. 말씀이 내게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순종으로 받아들였던 그에게 또 여기서 믿음과 서로 순종과 합력이 여리고성을 가감하여 물리쳤던 것처럼 여러분 앞에 있는 그 견고한 장애물 올무를 놓고 지금까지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동안도 믿어왔다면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선포하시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주의 권능을 보라. 너는 내 앞에서 무너져 내릴지어다 라고 선포하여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